축원이 끝나고 나면 잠시 쉬거나 밥을 먹습니다.
네.
아이고, 아주 적나라하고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네.
<laughs> 어.
아, 나 오늘 못 가. 나 오늘 바쁘니까 가서 해고 와. 라고 해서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없는, 나는 제갓집 굿도 많이 해. 근데 그걸 동영상 스타트부터 라스트까지 동영상 촬영을 다 해서 나중에 다 보여줘.
음. 어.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굿의 정석 에피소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응.
자, 오늘은요, 제가 선생님께 선생님만의 굿 프로세스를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아, 일단 이제 상담을 하지. 상담을 하면 굿이 필요하신 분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좋은 일진 날짜를 잡아서 좋은 선생들하고 이제 그 날짜에 따다닥 맞춰서, 어, 그래서 이제, 어, 쌀을 올려놓고 초를 켜고 이제 밤, 이제 굿 들어가기 전까지 기도를 하고 굿판을 들어서요.
네. 네.
우리는 먼저 가서 상을 싹 다 차려놓죠.
네.
차려놓고 나면 제가 집에 도착을 하세요. 손님이 도착을 하세요. 도착을 하시면 부정을 풉니다. 음, 우리가 어, 눈으로 본 것도 부정, 귀로 들은 것도 부정, 음, 인간 남녀, 인간 남녀 왕래를 하는 데 있어서도 부정이 많이 들어.
음.
그래서 산에 들어서 구청에 들어 서는 순간 부정부터 풀어냅니다. 첫 번째 순서가.
예.
그리고 나서 법사님의 축원을 합니다. 어, 이 사람의 이러이러한 명 갖고 굿을 하니 이러이렇게 제 신령님 조상님 도와주세요. 어, 축원이 끝나고 나면 잠시 쉬거나 밥을 먹습니다.
음.
아, 이거 아주 적나라하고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네.
<laughs>
일을 맡은 음, 사람이, 내가 무당 지수화가 먼저 의대, 신령님 의대를 걸치고 거리를 놉니다.
네.
그래서 너는 어쩌고 저쪽에서 공수를 잇는다 따다다다다 빼주십니다. 빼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잠깐 쉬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상을 몸에 이제 접신을 합니다.
네.
접신을 하고 어 뭐 돌아가신 부모님이라든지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뭐 사촌지간 뭐 사돈의 팔촌 육촌 다 오시겠지.
음.
응, 굿판이 열렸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조상님들이 이제 어, 오셨다 가는 길에 잘 먹고 이제 잘 보내드리고, 어. 그 다음에 라스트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군웅을 푼다 그래요. 모든 건 뒤가 맑아야 돼.
음.
깨끗해야 돼.
네.
응. 깨끗하지 못하고 맑지 못하다면 이건 굿판 하나 많아. 아시겠죠? 응. 그리고 이 이제 군웅을 다 풀고 나서 이제 굿이 잘 됐나 안 됐나 오방기를 한 번 더 줍니다.
네.
다섯 가지 색깔이 있는 빨간색, 흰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어. 그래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어, 무당 지수하는 확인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굿판이 끝나고 과일과 뭐 고기 등등 다 싸주면서 끝났어, 조심히 가 해서 걸리는 시간이 오후 네 시, 다섯 시. 음.
열한 시에 시작을 해서 이제 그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집 보내고 우리도 마무리를 하고, 어, 그분 초를 따로 이제 산신당에 밝혀서 우리는 이제 집을, 신당을, 어, 도착을 해.
네. 예.
그게 무당 지수화의 굿에 대한 정석입니다.
어.
무당 지수화 이런 경우는 있어. 오래된 단골 손님이 아, 나 오늘 못 가.
네.
나 오늘 바쁘니까 가서 해고 와.
어.
라고 해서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없는 나는 제같이 굿도 많이 해. 근데 그걸 동영상 스타트부터 라스트까지 동영상 촬영을 다 해서 나중에 다 보여줘.
음. 어. 그리고 어떤 굿은 뭐 시작한 지 세 시간 만에 끝난다고도 들었고, 그리고 또 어떤 굿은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뭐 저녁 열한 시 막 이렇게 하는 굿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해. 왜냐하면 당신들이 모시는 신령님들이 다 틀려.
음.
무속, 이게 무당 선생님들께서.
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은 못하는데 하나 잘못된 건 내가 짚어줄게. 굿을 하다가 이건 우리가 할게 너 가라는 굿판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
음.
끝까지 지키세요.
음.
음. 군웅까지 다 풀고 과일하고 고기 다 싸주고 이제 운전 조심해서 가 할 때까지 지키고 계셔야 됩니다.
아, 이 부분을 꼭 참고해 주시고 선생님별로 그 굿을 하는 방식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는 이해해 주시고 시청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지수하였습니다.